동대구에 왔어요. 아는 동생 만나러 왔어요. 여기 날씨 진짜 좋아요. 와, 이래서 지방에서 살고 싶다. <laughs> 날씨가 너무 좋고 공기도 좋아요. 그럼 저는 동생 만나러 갈게요. 이따가 만나요.
것 같은데?
새끼?
살아있네.
새끼 쭈꾸미 막 이런 거잖아. 와, 진짜 크다. 대박.
유튜버다.
대박.
아이스크림 주인은 가만히 있는데. <laughs>
<laughs> 연예인이야, 연예인.
야, 너 인중이야? 야, 이거 우리 이거 사진 같이 셀.
근데 인충이 뭐야?
인스타충.
아. 와, 대박이다.
뭐야? 하나, 둘.
<laughs> 아, 진짜. <laughs> 아, 왜 이렇게.
야, 미소 뭐야? 같이 있으면 진짜 처지고 맨날 약간 힘든 얘기하고. 일상.
자, 안녕해주세요. 안녕. <laughs> 한슬이도 안녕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쁘게 나오게 해줘야 되는데.
아 진짜 진짜.
<laughs>
저는 지금
아, 진짜 예쁘게 나와.
아니야, 근데 어차피 짧게 짧게 붙이는 거라서.
그냥 여러 개 붙이는구나. 설정하는 거 봐.
야, 여기를 봐줘야지.
와.
혼자 없어해.
혼자 없어요. 제주도 사람이에요.
혼자 없어해.
여기 대구 자매들이에요.
여기 대구예요, 대구. 야, 근데 언니 하트 카메라 좋다.
관종, 관종.
관종이라고 하죠? 오늘 사진 찍혀서 관종이에요.
조한솔 통과 관종이라고 하죠.
됐다. 지금 녹화 중이에요.
그게 더 예쁘니까. 안녕.
아, 자격증이 잘 나온다.
안녕하세요.
손잡고
저
혁진아 손 잠깐 치워. 지금 열심히 찍고 계시고요. 지금 좀 바쁘십니다.
화보 촬영.
지금 여기 패션 피플이 있어요. 혁진 씨?
혁신 씨.
<laughs> 혁진 씨?
네.
그거 한번 해주세요. 아까 우리 그 뭐냐? 사랑에 빠진 딸기.
사빠딸.
오, 잘하시는데요?
사빠딸. 사실 사빠딸 한번 해보세요. 사빠딸.
4. 빨리, 빨리. 사빠딸. 맞잖아.
다시 한번 해보세요.
아, 싫어. <laughs> 사빠딸.
오.
지켜봐.
별이씨, 사빠딸 한번 해주세요.
아, 신기하다. 누나가 망쳤네. <laughs> 누나가
아니 이게 왜? 이거 진짜 맛있어. 겨울엔 이런 거 마셔야지. 건강을 챙기렴. 나 여기서 할머니 취급 당하기 싫은데 결국 할머니가 되어버렸다. <laughs> 인스타 스타들이 지금
치명적인 척. 치명적인 척. 하나도 치명적이지 않은데.
야, 웃고 있어봐. 가만히 고개 좀 내리고.
야, 잘 나온다.
여러분 지금 인스타 팔로워 4,000명의 사진 촬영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이런 열정이 필요합니다. 인스타 스타가 되려면.
이제 먹어도 된다.
이러고 있었습니다.
<laughs> 이러고 있었답니다.
야, 프로야, 프로.
프로 사진 작가의 모습. 근데 사진 작가는 진짜 저래. 땅에도 눕는데 뭐.
맛있어.
진짜 맛있지?
맛있습니까?
아, 기가 막힙니다.
응.
그 웬 그지 새끼.
야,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맛있습니다.
와, 기가 막힌다.
<laughs> 그치 새끼.
아, 먹어봐, 내가.
아, 진짜 맛있다. 왜?
맛있어?
와, 자기 이 새끼 거의 다 마셔.
먹어봐.
아이스야?
천천히 마시라고, 천천히.
아몬드 비엔나.
진짜 맛있다.
와인 안 좋아하는데 맛있네.
아, 이제 좀 평화의 시간이 찾아왔어.
힘들었구나. 앞에 찾아온다고
릴렉스.
어.
좋았어.
막 뛰어왔어?
어. <laughs> 슬기 언니 끌려가는 거 보고 웃겼어.
거의
<laughs>
나 끌려갔어? 아니야.
거짓말하지 마세요, 누나.
나 안 끌려갔어 진짜.
언니 마지막에 옷 벗는 거 봤어? <laughs> 언니 마지막에 옷 벗었다. 아까 춥다 했는 거 알지 언니?
아, 어.
얼마나 힘들게 걸었으면 옷을 벗었겠어. <laughs>
아니 이게 보온이 잘 돼.
언니 약간 디스커버리 입고 너 춥다.
그래가지고 그래.
같이 걸어가야 되는데 약간 누나가 약간 살짝 뒤에 있는 거 알지?
어.
팔짱을 꼈는데.
팔짱을 꼈는데 우선 같이 앞으로 가야 되잖아.
아, 이런 거야.
근데 약간 내가 별이잖아? 약간 이런 느낌이야.
다리.
갑자기 한 번 뒤돌아봤는데 막 표정이
다리.
<laughs> 뭐래?
우리 나 좀 살려줘 이러면서.
아니거든.
이거 어디지?
아, 왜 시간이 이 모함이다, 맞죠?
진짜 모함이야.
아니, 아니죠.
진짜 아니야.
아, 근데 내가 와.
나 아까 전 그랬잖아. 되게 좋다고.
그거 미어캣이라고 하나?
어.
미어캣. 약간 힘들어가지고.
그거 성역자 아니야?
아, 저 되게 재밌을, 되게 잘 맞았을 것 같아. 재밌다.
언니랑 진짜 잘 맞을 것 같아.
뭐, 맞아.
뒤에서 조용히 있으면은 불안하게 이렇게 쓱 쳐다보면 이제.
어딜 가서도 먹이사슬 최하에 있는 친구거든요.
아, 진짜로? 그래서 지금 너와는 내가 먹이사슬 최하위에 있는데 <laughs> 너 돌려가기 장난 아니다.
누나, 아니에요, 누나. 아니에요.
기술 머리
아니에요.
이렇게 누나.
좋은데? 잘 못 올리잖아. 아이고.
진짜 맛있겠다. 한슬이 그래서 내가 쌀국수 먹으면서 어디도 먹었잖아.
어, 맞아. 아니야, 보면 진짜 식욕이 당긴다니까?
그래, 맞아. 나 맛있게 먹어.
언니 찍어줄게.
원래 컨셉은 그거였는데 외로운 직장인들이 그때 유튜브에 들어와서 같이 보면서 혼밥하는 거. 근데 망했어. 47명?
뭐 안 찍히고 있었나?
안 찍혔어?
<laughs> 몰라.
빨간 색깔 누르면 꺼져.
꺼졌었나? 아닌데?
녹화 끝.
야, 이거 사모사 같이 생겼는데?
만두 먹어봐.
와, 진짜 맛있다.
와.
간장 없어?
간장? 여쭤봐.
간장 이거 찍어 먹는 거지.
필요 없어?
어, 여기다 찍어 먹은 거지.
한슬아 이제 먹어.
그래.
근데 실물이 더 예쁜데?
이것도 해줘야 돼, 언니.
이게 뭐라 하지? 오렌지 자몽. 뭐?
에이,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laughs> 오렌지 자몽.
까먹었어.
석류 오렌지지.
아, 오렌지, 석류 오렌지.
아, 석류 오렌지야?
아,
치즈 딸기 라떼입니다.
아, 치즈 딸기 라떼야 또?
치즈 딸기 라떼.
브라우니.
이거 별이 인스타에 진짜 맛있게 있어서 맛있겠다 이러고 봤는데 바로 여기네.
<laughs>
온 지 얼마 안 됐나 보네, 개혁이.
어.
응?
야, 네 입 봐.
한사야 여기 안녕해줘.
가야지. 6시 반 나오니까.
홍콩! 고고고고! 도너츠에 콩국물이 들어있는데 무슨 맛일까요?
언니가 3년 전부터 먹고 싶다고 했던.
<laughs>
한번 먹어보시죠.
네.
여기서 되나?
유튜버 다 되셨네.
웃기다. 드셔보세요. 맛이 어떤가요? 맛을 표현해주세요. 말로.
짭짤해.
짭짤해?
달고.
어, 진짜?
약간 두유 국물 같은데?
저는 참고로 두유를 못 먹습니다.
아, 진짜 맛있습니다. 아, 맛있습니다.
먹어봐도 됩니까?
무슨 맛이지 이게?
이것을 정기적으로 점검하는 이와 같은 이제 안들이 나왔습니다.
내 맛도 네 맛도 아닌 맛인데?
이 같은 측면에서 본다면 획기적이고
설탕 타먹은 거 아니야? 설탕이 있던데.
강화한다든가 그런 쪽이 안에 불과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야말로
이건 토스트입니다. 한슬이가 먹고 싶다고 해서 시켰어요.
이게 엄청 맛있어 보이는 게 층층이 쌓여 있다고.
업을 하는 입장에서는 국내 입장에서 보더라도 미흡한 것이 아니냐.
언니 엄청 뜨거워. 맛있겠다.
왜냐하면 이와 같은 일이 또 언제 발생할 수 있는 이와 같은 위험부담이 있는 것 같고요.
지금 토스트에 아주 정신이 팔린 한슬이. 자, 이걸로 먹는 거네.
그리고 지금 그 이대 목동병원에서도 사실상 10년 이상이 된 그 인큐베이터가 40% 이상이었고 또 20년 이상 된 것도 상당히 많았던 것입니다.
한번 먹어보십시오. 여기 그릇 잘 되고. 맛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의료 시설에 대해
옛날 토스트 맛이야.
아, 진짜?
얼마만큼 적극적인 이제 투자가 인력적인 한계 때문에 그야말로 계속 정상적인 상태에서 교육을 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 보니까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맛있겠다.
경양식 돈가스.
아예 그 면접 자체가 이루어지지
응.
이렇게 이걸로 먹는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일식 돈가스 좋아해.
썰어주세요. 난 일식 좋아해, 사실.
11점 이상 교육에서 이
아, 진짜?
너는?
진짜?
의료시장
야, 이건 내가 썰면 나왔는데.
나는 돈가스 안 가리고 다 좋아해.
소리 나왔네.
그러니까 이렇게만 썰면 돼.
그 1차 첫 번 2016년에는 여기
돈가스 별로 안 좋아해요?
아니, 나 엄청 좋아하는데?
참가했던 그 면접위원이 면접이 안 나타났으니까 이건 0점 아니냐.
그럼 내가 왜 돈가스를 지원했겠어, 돈가스 집이.
왜냐하면 그 시점이 그 정유라 씨의 그 학사비리 논란이 되었던 시점이기 때문에
너무 좋아하지.
아, 너무 작게 잘라.
점수를 못 주겠다
아.
그러면은
0점을 했습니다.
걸어와서 우리 좀 한번 살려달라.
와, 진짜 맛있겠다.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되지 않겠냐라는 식의
찍어줄게.
어?
얘기를 했었습니다.
너랑
남궁현 씨 집에 녹음실이 이제 다락방으로 쓰이는 곳에 녹음실을 들고 쓰고 있는 곳이 있는데 거기로 불러서 마찬가지로 옷을 벗어보라라고 하거나 싫다고 했더니 뭐 가슴을 여러 번 쳐다보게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좋지 않은 것들을 행동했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아, 저 사람 그 성희롱 그거잖아. 이거 찍어줘. 응? 미역국. 아니, 소세지 들어있는 맛인데?
미역국에 새알?
또 나머지 씨 여성도 마찬가지로 나에게도
미역국.
뭐라고 나오겠지?
20년 전에 그런 얘기를 한번 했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미역국에 새알 맛이야.
근데 여기에 대해서.
안녕!
동영상이야?
어, 여기가 어딥니까?
응.
뭐예요, 이거?
뭐야? 동영상이야?
어.